나주시 여성동민회 김원숙 사무국장님의 지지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나주에서 이런 사건이 일어났는데 나주 여성동민회가 먼저 앞장서서 했어야 되는데 저희가 그런 선택이 더 놀랍고 또 설사 아니다 하더라도 이 지역의 분위기라서 앞장서지 못하고 있는 게 너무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어, 지지 발언 하겠습니다. 성문법보다 강시법이 더 무섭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여성들은 이 말을 정말 많이 공감하실 겁니다. 작은 행동들이 모여 문화가 되고 강습이 되어 법으로 엄연히 보장되어 있는 권리조차 무시당하는 일들이 허다합니다. 특히 여성들은 여성 경시, 멸시, 학대의 문화 속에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고 살아오고 있습니까? 또 그러한 여성 경시 문화에 여성들이 세뇌되어 피해자에게 몰려가고 있는 것이 너무 현실입니다. 딸을 낳고 세월 만에 상처받아서 이겼다 는 것이 얼마 멀지 않은 우리 어머니들의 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안성 시의원의 여성 멸시 조례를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들이 모여 문화가 되고 관습이 되어 수많은 여성들이 천대받고 사는 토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시의원이면 그 지역사회 지도층이고 여론 주도 세력입니다. 습관처럼 배인 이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는지 뼈저리게 느끼시고 진심으로 성찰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잘하고 있어. 역시. 아주 잘하고 있어. 잠깐만. 아주 잘하고 있어.